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합시다. 우리는 주님 안에 있습니다. 주님을 찬송하며 걸어갑시다. 우리나라는 세계 선교 역사상 유례가 없는 그런 큰 부흥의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특별히 한 시대에 놀라운 부흥이 있었는데요. 1970년, 80년대였어요. 여러 가지 요인이 있었겠지만 그 중에 한 계기가 된 것이 빌리 그레함 전도 집회였습니다. 연인원 100만 명이 모였다고 하고 많은 사람들이 결신하여서 1000만 성도를 이야기했습니다. 올해가 그 50주년 된 해인데요. 지난 6월 3일 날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그 50주년 기념 집회가 열렸습니다. 7만 명 정도이 모였고요. 한 6천 명 이상이 결신했다고 보도되었습니다. 설교를 빌리 그레함 목사님의 아들인 프랭클린 그레함이 와서 하셨어요. 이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세계 방방곡곡을 다니면서 뜨겁게 복음을 전할 때 20대 초반이었던 프랭클린은 매우 타락하고 방탕한 그런 삶을 살았답니다. 어느 날 밖에서 나돌다가 탕자처럼 있는 거 다 떨어지자 그냥 그 모습 그대로 집으로 돌아왔어요. 히피 복장 비슷한 그런 복장 가지고 오토바이 부릉부릉 끌고 탁 들어와가지고 문을 착 열었는데 빌리 그레함이 그 전도위원회들과 함께 중요한 회의를 하고 있었어요. 그 중요한 회의 중에 아들이 그런 모습으로 딱 나타나니까 모두 다 눈을 거기에 집중하게 되었죠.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빌리가 얼굴이 울그락 부락 하면서 화를 참지 못했을까요? 아니면은 화는 참긴 참았지만은 못마땅한 그 표정으로 있었을까요? 그러지 않고 환한 웃음으로 아들을 맞이하면서 그 사람들에게 내 아들 프랭클린입니다 하고 소개했다는 거예요. 아들의 무례함을 용서하십시오, 이런 말 했다든지 그의 표정이나 몸짓이나 언어에서 조금이라도 그런 모습 하나도 드러나지 않고 그저 아들을 향한 따뜻한 미소와 사랑과 신뢰를 보여줬다는 거예요. 후에 프랭클린은 그 경험을 바탕으로 그의 자서전에서 내 방황, 반항의 시기에서 아버지가 보여준 그 사랑과 신뢰가 나를 붙들어 일으켰습니다 라는 고백을 했지요. 이 빌리 그레함은 그저 단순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 죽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했습니다. 이 복음을 말로만 전한 것이 아니라 그의 삶에 그 사랑이 완전히 젖어들었기 때문에 아직 죄인이고 아직 여러 가지 부족한 모습인 아들이었지만 여전히 사랑의 모습으로 또 용납의 모습으로 그를 대했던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언제나 그 주님의 사랑에 매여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자녀손들에게 또 우리의 연약한 자들에게 그 사랑을 붙들어 줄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이 놀라운 사랑의 복음을 다시 간략하게 정리하려고 해요. 우리는 누구를 믿습니까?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그 창조주 하나님을 믿습니다. 성경은 매우 단순하고 강력하게 출발하고 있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영혼도 지으시고 한 사람 한 사람 만드셔서 이 땅에 보내셨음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죠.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핵심의 말씀 요한복음 3장 16절 암송해 봅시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지만 우리는 죄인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죄인이에요. 성경은 강력하게 선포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빛 안에서는 그 누구도 의로운 사람이, 그 누구도 깨끗한 사람이 하나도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죄인의 결과가 어떻습니까? 둘째 사망에 빠진다는 거죠. 하나님 말씀 함께 읽어봅시다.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저는 그래서 종종 말씀드리지만 사람은요, 세 번, 몇 번이요? 세 번 태어나거나 죽습니다. 한 번 엄마 뱃속에서 태어난 사람은 육신의 죽음인 첫 번째 사망, 그리고 이어서 저 둘째 사망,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는 영벌에 처하는 둘째 사망이 있다는 거예요. 엄마 뱃속에서 한 번 태어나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두 번째 태어난 사람, 거듭난 사람들은 한 번 죽는 죽음, 이 육신의 죽음은 그에게 초가집에서 대궐로 이사하는 날이에요. 가장 영광스러운 날이고 승리의 날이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람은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또 죽은 후에 은연중에 심판이 있음을 알기에 두려워하여. 그의 두려움이 이 땅에 수많은 노력들, 그 두려움을 해결하고자 하는 엄청난 노력들이 있었죠. 어떤 노력이 있었습니까? 얼마나 많은 종교가 만들어졌습니까? 수없이 셀 수 없는 그런 신들을 사람들은 상상해냈고 만들어냈어요. 인도나 네팔에 가면 또 거기까지 안 가고도 가까운 일본만 가도요, 셀 수 없는 그런 신들의 목록들이 있고 종교들이 있답니다. 철학을 만들었어요. 인생의 진리가 이렇다라고 수없는 그런 철학을 만들었고요. 또 윤리를 강조했어요. 참으로 선한 일, 착한 일을 많이 하면은 좋은 데 간다라는 그런 논리를 폈죠. 이 모든 것이 싫은 사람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 인생이 이 세상에서 끝난 거라고 자기만의 행복, 자기만의 쾌락을 추구하고 성공과 출세만을 향해서 달려나가는 그런 인생을 살고 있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인간의 모든 노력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함께 읽어볼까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이 세상에 어떤 종교나 어떤 철학이나 어떤 윤리나 어떤 방법, 어떤 사람도 하나님께서 구원을 받을 만한 이름으로 주신 일이 없다라고 못 박아 선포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늘 수영으로 비유하기를 좋아하는데요. 여러분 중에 낙동강 정도 수영으로 건널 수 있는 분 계십니까? 우리 교회 중엔 여러 분 계신 걸 제가 알고 있는데요. 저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 저 남해안이나 서해안 가서 한 10km쯤 떨어진 곳에 수영으로 건널 수 있는 분 계십니까? 아마 별로 없을 거요. 2부에 나오신 오세욱 장로님 정도 철인은 가능하습니다. 그런데 현해탄, 일본을 건널 수 있는 분이 있습니까? 우리나라 있었죠, 옛날에 조오련 선수. 근데요, 그 죄의 강이 태평양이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조금 할 줄 아는 사람이나 좀 잘하는 사람이나 어마어마하게 잘하는 사람이나 다 별 볼 일 없는 거예요. 다 마찬가지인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그 영광의 빛 앞에서 누가 그 선행으로, 누가 그 수행으로, 그가 노력으로 쌓을 수 있는가, 다가갈 수 있는가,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사도 요한은 오늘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왜 참빛이라고 했을까요? 거짓빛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땅에 수많은 종교들, 이 땅에 수많은 신들, 또 이만희나 문선명이나 안상홍이나 이런 거짓빛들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을 유혹하고 있는 거예요. 유혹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참빛으로 오신 예수님이 강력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봅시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그 참빛, 세상의 빛이신 예수님 앞에 나오면 와, 이 세상 만물이 어떻게 생겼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누구이구나, 아, 그 안에서 나는 누구지 아는 거예요. 인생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아는 그 생명의 빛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한없는 연약하고 타락한 죄인이지만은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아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존귀한 역사가 있구나, 이걸 아는 거죠. 근데 참빛으로 주님이 오셨지만은 사람들의 반응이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구세주가 참빛으로 오셨지만 세상 사람들은 알지도 않았고 영접하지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빛을 향해서 여전히 등지고 있고 어둠이 더 좋다는 거예요. 오늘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이상하게 사람들이 교회에 대해서, 예수 믿는 거에 대해서 얼마나 심한 비난을 하고 있습니까? 죄인의 실상, 그 죄인의 실상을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함께 읽어봅시다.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 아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여러분, 여기 악인이요, 특별히 어떤 흉악한 범죄자를 범한 자들만 가리키는 게 아니에요. 그런 사람은 당연히 악인이죠. 그러나 근본적으로 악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참으로 그런 자들 향해서 참으세요. 오래오래 참으세요. 아주 오래오래 참으신답니다. 그러나 끝은 있는 거예요. 그 끝이 어디입니까? 개인적으로는 죽음이 인간 자신에 대한 그런 끝이에요. 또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스럽게 다시 오실 날, 그 재림의 날이 우주적인 심판의 날이 되는 거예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구원의 진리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읽어봅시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주님이 어떤 말씀하실 때 중요할 때 진실로 했잖아요. 근데 진실로 진실로 했다는 것은 엄청 중요한 말씀인 거예요.
이 구원의 결과에 대해서 말씀하는데요, 영생을 얻었고 얻을 거다가 아니에요. 얻었다는 거예요. 이미 예수님을 으로 말미암아 영생이 시작됐다라는 거예요. 심판에 이르지 아니한다. 영벌에 처하지 않는다. 사망에서, 그 둘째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길 거다도 아니에요. 옮겼느니라. 이게 결과인데요. 구원의 결과인데요. 그럼 그 구원의 결과를 주는 원인 무엇입니까? 이렇게 말씀하죠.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지금까지 여러분은 많은 복음을, 아니 뭐 간략하게 말해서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 그 하나님의 사랑이신데 그 사랑을 인간이 거역하는 죄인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그 죄를 다 감당하겠다는 이 말씀을 듣고 그 보내신 하나님을 믿는 자, 믿는 자예요. 믿는 자. 하나님을 믿는 자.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것을 오늘 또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 즉 하나님을 믿는 것과 영접하는 것이 같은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영접함으로 복을 받고 구원받은 역사를 많이 기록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천사들을 영접하니까 그 소돔과 고모라의 유황불에서 건짐을 받고 구원을 받았어요. 기생 라합은 이스라엘의 정탐꾼들을 영접하니까 여리고성이 그 무너지는 가운데 구원을 받았어요. 사렙다 과부는 선지자를 영접하니까 그 기근에 아사되어서 곧 죽어야 되는데 기름통에 기름이 마르지 않고 가루에 통에 밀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는, 그래서 구원을 받았어요. 자기 욕심만 채우던 삭개오가 예수님을 영접하니까 자선사업가가 되고요. 고넬료가 베드로를 영접하니까 성령이 충만하게 되어서 더욱더 오고 구는 세대에 그런 신앙인의 모델로 우뚝 서게 되는 거예요. 반대로 영접하지 않아서 심판받고 멸망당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노아가 방주를 지으면서 사람들에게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이 곧 물심판이 임한다. 그러나 그것을 비웃는 사람들 다 심판받아 죽는 거예요. 여러분, 롯의 사위들에게 우리가 이 멸망받을 장망성에서 떠나가자 했을 때 그들은 비웃었어요. 그 조롱했어요. 그러자 그 유황불에 심판을 받는 거예요. 예레미야, 요즘 애가를 묵상하면서 얼마나 처참한 그 고난을 생각합니까? 예레미야 선지자를 영접하지 않으니까 그 고난에 그대로 당하게 되는 거고 이방 나라에 포로가 돼서 비참하게 끌려가는 심판이 있는 거예요. 결정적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는데 그것을 거역하고 영접하지 않으니 주님의 말씀처럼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는 심판이 AD 70년에 디도 장군에 의해서 완벽하게 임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그럼 영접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말씀을 먼저 읽어봅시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여러 화가가 그림을 그렸는데요, 저는 이 그림이 제일 좋더라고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밝은 등을 드시고 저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시는 거예요. 저 문이 사람의 마음문이겠죠. 여러분 중에서 참으로 어떤 이들이 세상 살면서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았을 때 그런 마음이 들었을 거예요. 아, 세상살이 너무나 힘든데 신이라도 있을까? 아, 나 좀 도와주세요. 그런 마음 드는 것이 예수님 문을 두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안 믿어도 어떤 사람들 넘어질 때 아이쿠 하나님 찾는 것도 주님이 문을 두드리는 거고요. 주변에서 교회 다니자 예수님 믿어보자 하는 게 예수님이 문을 두드리는 거예요. 또 홀로 조용히 있을 때 어떻게 하면 우리의 삶이, 내 삶이 좀 의미 있을까? 이런 걱정하는 거. 아니면 내가 죽은 후에 과연 어떻게 될까? 그런 두려움이 있다는 거. 다 예수님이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는 거예요. 그 문을 두드리시는 예수님을 진심으로 영접할 수 있는 것, 이런 기도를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드리는 거죠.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시고 내 영혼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고 싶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제 마음대로 살아온 죄인입니다. 나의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모든 죄를 회개합니다. 나를 대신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사랑의 피로 용서해 주십시오. 깨끗하게 씻어 주옵소서. 제 마음의 문을 열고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 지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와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들어오셔서 나를 다스려 주옵소서. 이제 남은 생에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 뜻대로 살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 예배에 있는 중에서 한두 명의 사람이라도 이 기도를 다시 진실하게 드려야 될 분 없을까요? 저를 따라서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시고 내 영혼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고 싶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제 마음대로 살아온 죄인입니다. 나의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모든 죄를 회개합니다. 나를 대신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사랑의 피로 용서해 주십시오. 깨끗하게 씻어 주십시오. 제 마음의 문을 열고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 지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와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들어오셔서 나를 다스려 주옵소서. 이제 남은 생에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 뜻대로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렇게 아멘을 진심으로 한 자들, 마음과 뜻을 다하여 기도한 자들, 전부 다 영생이 있는 하나님의 자녀 되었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금수저로 태어나는 것, 정말 재벌의 자녀가 되는 것도 귀한 일이겠죠. 그러나 그 부귀영화가 얼마나 세상에 가겠습니까? 대통령 아들이 어떤 권세 있는 자녀 되는 것도 대단하겠죠. 그러나 그 권세 또 얼마나 가겠습니까? 잠깐 피었다 지는 꽃이라고, 그 들풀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선 참으로 줄 수 없는 그 평강, 기쁨, 감사, 또한 이 땅을 넘어 하늘나라의 주인공이 되는 하나님의 자녀 되는 권세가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데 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천국에 어떻게 들어갈 것 같아요? 주님께서 딱 보고 와, 잘생겼네, 멋지네 하고 들여보낼까요? 아, 너는 똑똑하구나, 지식이 많구나, 들여보낼까요? 아, 넌 참 권세 있구나, 성공했구나, 들여보낼까요? 아, 너는 그래도 착한 일 좀 했구나. 그런 게 아니잖아요. 내 아버지 집에 잘 왔도다. 사랑하는 형제여, 함께 잔치하자. 하나님 아버지가 내 아들아, 내 집에 잘 도착했구나. 내가 네 눈물을 알고 네 고생을 안다. 그렇게 맞아주시는 거잖아요. 오늘 사도 요한은 이 놀라운 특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데요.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혈통으로 안 된다는 거예요. 당시 유대인들, 유대인 선민주의, 자기는 무조건 구원받. 오늘날도 비슷할 수 있어요. 부모인 내가 예수님 믿으면 내 자녀들이 자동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혈통으로 안 되는 거예요. 육정으로 안 되는 거예요. 그저 불쌍히 여기겠지. 사랑의 하나님 무슨 지옥 같은 거 만드느냐? 불쌍히 여긴다고 그냥 육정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사람의 뜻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세상 권세나 뭐 세상 지식이나 세상 선행이나 그런 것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야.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오직 하나님이 하시느니라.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느니라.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아십니까? 우리는 맏아들 된 예수 그리스도처럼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그 맏아들의 형상을 본받고 닮아가는 존귀한 자녀가 되는 거예요. 말씀이 육신이 돼서 이 땅에 오신 주님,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는 것처럼 하나님은 이제 그 자녀 삼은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길 원하고 은혜와 진리로 더 충만하게 충만하게 채워주시는 걸로 인도하여 주신답니다.
여러분, 아주 수십억하는 말이 있는 거 아시죠? 그 말의 혈통을 그대로 이어받은 망아지가 태어났다고 합시다. 그 망아지 딱 보면 어때요? 다리에 힘도 하나도 없어 제대로 비실비실비실하고 눈에 눈곱도 끼고 흐리멍텅하고, 그러나 주인은 그 망아지를 보면서 낙심하거나 그 망아지를 보면서 한숨 쉬지 않아요. 왜? 그 망아지에는 이미 우승마의 강력한 피가 흐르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곧 있으면은 건강하게 자랄 것이고 그의 승자의 그 DNA가 그 안에 있어서 놀라운 그런 말로 자라날 것을 바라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약점이 많고 내게는 부족한 게 너무 많고 뭐 실수투성이고 그렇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많은 믿음의 위인의 피가 흐르고 있는 것을 알아야 돼요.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흐르는 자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지금 내 보이는 상황, 난 너무 자신감이 없고 난 너무 허물투성이고 하찮은 존재 같고, 그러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치르신 값을 생각해 보십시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그 우리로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기 원하시고 은혜와 진리로 채워주시기 원하는, 그래서 우리는 값비싼 존재잖아요. 종종 그런 고백하잖아요. 따라서 나는 예수님 짤입니다. 나는 예수님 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짤입니다. 아멘. 그 은혜의 눈으로 우리가 우리 자신을 바라보고, 그래서 우리는 어디 어디서든지 당당하게 외치면서 참으로 하나님의 자녀의 그 권세로 살아가길 바랍니다. 또 한 번 더 선포합시다. 내 아버지는 하나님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귀한 자녀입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 주신 말씀 붙들고 한번 간절히 기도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이 은혜 속에 거하십시오. 이 사랑 속에 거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손들 가운데 아직도 거역하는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또는 우리 이웃 가운데 불쌍한 영혼이 있지 않습니까? 함께 한번 잠시 중보하며 나갑시다.